구독, 좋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는 게, 아, 자기한테 뭔가 좀 열심히 충성한 사람은요, 반드시 보훈을 합니다. 주말 사이에 법제처장을 새로 임명하고 뭐 차관급 인사를 좀 했는데, 야, 조원철 변호사라고요. 옆에 나오고 있죠. 대장동 사건을 맡았던 조원철 변호사를 법제처장에다 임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도대체 이 어떻게 된 건가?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재판들, 뭐 현재 진행형 재판들이죠. 다섯 개나 되는 재판들의 그 변호사들을 세보니까 변호사가 열다섯 명, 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 열다섯 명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그 열다섯 명이 아니 대통령실에도 왜 이렇게 많이 가 있고 공천받아서 국회의원도 정말 많이 하고 있고요. 다들 잘 나갑니다. 어마어마하게 잘 나가는데, 야, 이렇게 뭐 어떤 나한테 충성을 다한 사람한테는 보훈을 확실하게 해주는 건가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일단은 좀, 좀 구, 구분을 좀 해야 돼요. 우리 아까 그 법제처 사진 한 번만 띄워주시면 저게 얼마나 위험한 그 인사냐면 법제처라는 거는 법령을 해석하는 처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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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제도를 기반을 만들던가 법령을 판사들이 해석을 하는데 변호사들이 어, 법제처에다가 의견을 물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의견을 가지고 재판부에 제출하면 재판부가 보기에도 그걸 수긍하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런데 지금 대장동이나 혹은 위증죄나 혹은 공직선거법 위반이나 성남에프씨 사건이나 아직 사건이 진행 중이잖아요. 진행 중인 사건이 있는데 이거는 어떠한 격이냐면 축구 시합을 하고 있는데 심판이 있어요.
예.
코치진이, 그러니까 변호사가 코치진입니다. 코치진이 심판한테 의견 제기를 했습니다.
예.
근데 심판이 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의견이야 하고 의견을 심판이 무시하니까 코치진을 거의 뭐 피파, 피파나 축구협회 협회장으로 임명을 한 거예요.
오호.
그래서 이 심판의 지위를 변동시킬 수 있게 혹은 축구공을 바꾸거나 바꾸던가 혹은 아니면 잔디밭에 잔디밭을 바꿀 수 있게 골대를 바꿀 수 있게 이러한 더 위에 사람을 앉혀놓은 거예요.
오호. 어허.
물론 판사님들이 판단하는 최대 최후의 주체라고 하지만 그 판사님들이 판단하는 여러 가지 어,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어. 예.
근데 법제처장이 법령 해석을 하는데 법제처장에 본인의 변호인을 앉혔다? 야, 이거 이제 대장동에 대해서 반드시 그 뭐 위헌 청구도 들어갈 것이고 뭐 그러다 보면 법 해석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정말 그 자, 저, 저게 이제 가장 위험하다고 보여지고요.
예.
그 열다섯 명 분들도 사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가장 큰 의미는 다음 선거 출마용이죠.
어허.
예, 뭐냐면 이재명 정권이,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을 아직 완벽하게 백 퍼센트 장악한 건 아닙니다. 그거는 이 김어준 콘서트 같은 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어. 아, 그렇죠.
예, 김어준 콘서트에 박찬대는 안 갔죠.
못 갔죠.
지금 민주당의 전당대회가 박, 이재명 대통령이 박찬대를 밀고 있다 보여지고 김어준이 정청래를 밀고 있다 보여지는데 그 요쪽에는 문재인 대통령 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아직도 자기가 민주당을 백 퍼센트 장악하기 위해서는 친노도 뭐 인사를 안 치려면 누군 친노고 누굴 안 치려면 누구는 친문이고, 그래서 나의 최측근을 안 치려다 보니까 내 사건했던 변호사들을 위주로 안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음.
또 이 사람들이 나중에 지금 비명행사가 일 차 비명행사가 있었지만 다음 지방선거나 다음 총선에서도 이 차 비명행사, 삼 차 비명행사가 있을 때 이분들 다 변호사니까 선거 내보내기 굉장히 용이하거든요.
음. 예. 네. 예. 그렇죠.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선거를 내보내가지고 당선시켜서 내가 대한민국과 또 민주당을 장악하는데 그러한 수순을 밟고 있는 거라라고 어, 저는 생각이 되고요. 또 반대로 역으로 저 사람들, 저분들, 저 변호사들 입장에서 보면 이재명 대통령 변호했다가 국회의원이 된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 국회의원이라는 자리가 그냥 우리가 신문기사나 언론에서만 보기에는 그냥 국회의원인가 보구나, 법을 만드네, 예산을 만드네 라는 걸 보여지다가 내 주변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확연히 달라진 게 뭐냐면 좋은 지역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가장 어려운 게 공천받기입니다.
그렇죠.
좋은 지역에 공천만 받으면, 당색에 따라서 공천만 받으면 이 주 동안 선거운동 기간에 악수만 하고 인사만 다녀도 바로 당선이 돼요.
아니, 그러니까 뭐 호남 지역에는 막대기만 꽂아놔도 뭐 당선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당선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재명 주변의 변호사들이 다섯 명이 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 주변이라고 하겠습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 주변의 변호사들이 다 그 당선이 됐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 다른 변호사들도 아니 뭐야 이게, 저 도와주고 나니까 국회의원이 되고 나니까 여의도에 사무실이 생겨. 또 여의도에 있는 도서관이든 회의장이든 내 마음대로 이용할 수가 있어.
어허. 음.
무료로. 그리고 아홉 명의 직원을 내 마음대로 부릴 수가 있네.
예.
또 후원금을 받아가지고 후원금으로 내 차량에 대한 뭐 기름값이든 뭐 이런 것도 할 수가 있네. 어디 가니까 의전이 있네. 야, 이게 국회의원 되면 세상이 달라지는구나 라고 해서 나도 내 차례가 올 때까지 조금 더 충성을 맹세해야 되겠다.
음.
기다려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사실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이지만 대통령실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변호사들이 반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변호사라는 직업이 좀 자유롭거든요. 출퇴근이 자유롭기도 하고, 그리고 그 금전적인 경제적 벌이도 어 넉넉, 넉넉하게 법니다.
음.
근데 대통령실에 들어가는 순간 공무원으로 엮여기 때문에 출퇴근도 뭐 일곱 시 출근 밤 열 시 퇴근하기도 하고, 예, 자율성도 없고 또 월급도 확 줄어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실에 오, 그 오퍼를 받고 안 들어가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렇죠. 자율성은 좀 없어지죠. 음. 음.
훨씬 많은데 저렇게 적극적으로 들어갔다는 거는 그 본인들도 그 선거에 좀 염두에 두고 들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내년 지방선거나 뭐 삼 년 후에 국회의원 선거에 다들 좀 마음이 가 있는 거겠죠.
네, 예, 이, 네. 예, 일단은 일 차로 있는 게 그 재보궐선거인데 이재명 지역구인 계양구, 강훈식 지역구인 그 충청도의 강훈식 지역구 등등 지금 재보궐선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예. 음. 음. 예.
이 재보궐선거가 삼 대 특검하고도 또 연관이 되는 게 삼 대 특검에서도 어 민주당의 당색이 점차 세지고 있는 지역에 있는 의원들에게 좀 더 그 공세를 가할 것입니다.
예. 음.
그래가지고 그 뭐야 먼저 떨기고 그다음에 재보궐이 빨리빨리 열리게 이렇게 진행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어.
네. 사실, 사실 역사가 반복된다고 그 이명박 정권 초기에도 그 문국현 의원의 은평구 날리고 <laughs> 그 다음에 그, 그 이재오 의원 들어왔고요.
그렇군요.
뭐 이런 걸 보면 뭐 정권 초기에는 뭐 있었던 현상인데, 근데 우리가 항상 얘기했듯이 적당히 해야죠.
네.
적당히.
음.
적당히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댓글창에서 자꾸 왜 대통령 대통령 호칭 붙이냐 그러는데, 어, 저희가 펜앤마이크는 언론사입니다.
<laughs> 예. 언론, 언론사이기 때문에, 네.
<laughs> 여러분 그냥 저희 유튜버가 아니고 언론사서 따라서 저희가 그동안 계속 이제 엠비씨나 뭐 그리고 케이비에스도 과거에 좀 그런 거 좀 있었고요.
네.
JTBC나 뭐 윤석열 씨, 뭐 전두환 씨 뭐 이렇게 부를 때마다 정말 강하게 비판했거든요.
음.
예, 언론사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고. 어, 저희도 최소한의 좀 예의를 좀 갖추고 있는 거고요. 어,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진짜 한국을 완전히 배신하는 그런 정책을 펼친다 그러면은 그게 확인됐다. 그럼 그때는 저희도 대통령직을 떼겠지만 그 전까지는, 어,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선거에 의해서 당선된 대통령 최소한의 예의는 지금 갖추고 있다. 어, 저희가 개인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다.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평가가 지금 계속해서 매주 나오고 있는데 지지율이 지금 뭐 별로 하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자꾸 올라갑니다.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일단은 그 이재명 대통령을 반대하는 뭐 저 같은 우리 보수 우파의 분들께서는 전화를 잘 안 받아요.
예. 예.
예, 전화를 잘 안 받는 게 사실 뉴스 보기도 좀 짜증나고 싫증나고, 예, 여론조사가 오면 여론조사에 답하기도 싫증이 난다라고 해서 어, 그것이 반영된다고 보여지고요.
아, 뉴스를 안 보시더라고요. 예. 예.
또 그냥 중도층에서는, 중도층에서는 이재명 정권이 지금까지 보여준 일단은 돈을 준다는 거 아니에요.
음. 아하.
소비 쿠폰 돈 뿌리고 무슨 지역 화폐 뭐 해가지고 화폐 싸게 싸게 해가지고 돈 뿌리고 이렇게 그 선심성 포퓰리즘 정책을 한다는 거.
예.
예, 그리고 다, 예, 그렇죠.
이십오 원에 넘어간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showing 정책을 하는 게, 아니 육이오 행사 때도 나토를 갔으면 나토를 가던가 육이오 행사를 오면 육이오 행사를 와야지 육이오 행사를 안 오고 소록도에 간 거. 소록도는 언제든지 갈 수도 있거든요.
예. 네네.
지금도 갈 수 있고. 그러니까 요러한 보여주기 사진 찍기용 그 이러한 국정을 지금 초반에 펼치고 있기 때문에 또 기타 여타 다른 정권들도 그 국정 초반에는 한 두 달까지는 저렇게 어, 예, 상승, 상승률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허니문 있죠. 예.
사실 저거보다 걱정되는 게 국민의힘 지지율인데, 국민의힘 지지율이 지난주 후반대 지지율을 보면 각종 지표에서 어떤 지표는 십팔 점 팔, 어떤 지표는 십팔 점 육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게 지금 이십 퍼센트가 하락했다는 거는 저희 대선 때 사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아가지고 방어를 했는데 근데 이십 퍼센트 이하로 하락을 했다는 거는 박근혜 대통령의 그 탄핵 이후보다도 더 지지율이 안 좋다는 거거든요.
아. 예. 음. 음.
여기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지도부가 좀 겸허히 좀, 좀 수용을 하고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던가, 이걸 만약에 마냥 그냥 정권 초반이나 그래 시간이 지나갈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 지금 개혁신당에서는 무슨 얘기하고 있냐면 곧 개혁신당 지지율하고 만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진짜. 예.
백칠 석의 정당과 세 석의 정당의 지지율이 똑같다? 이건 진짜 창피한 일입니다. 네.
예. 지난 금요일이었죠.
네.
이재명 대통령이 뭐 갑자기 퇴근길에 직장인들하고 뭐 오겹살 회식을 했다고 하면서 갑자기 그 뭐 골목 식당을 살리겠다 이러면서 식당에 가가지고 저렇게 뭐 삼겹살 구워 먹고 이렇게 술도 한잔하고 저런 장면이 연출이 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저 장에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여자들이 이제 술을 따라줘가지고 아니 왜 술을 따라주냐 막 이러면서 굉장히 안 좋은 여론이 형성됐거든요.
네. 네. 어? 어. 네. 네. 오, 저도 그 영상 봤는데.
예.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그런 짓을 하더라도 일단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지금 showing을 자꾸 한단 말입니다.
네. 저, 그 영상을 보면 사실 요즘에 안 저렇거든요.
예. 예.
뭐냐면, 자, 그 술병으로 자, 그 누구 걸 따르고 자기 술잔 있잖아요.
예.
요즘 자기 술잔에는 남을 따라드리고 자기 술잔 자기가 따릅니다.
예.
근데 이걸 수-, 이거를 그 자, 남의 거 따르고 그다음, 예, 그다음에, 그다음에 진짜 정말 자연스럽게 옆에 있는 여성분한테 술병을 줘요.
이렇게 주면서 같이 따르라고. 예.
이렇게 네가 따라라.
예.
내 술잔 네가 따라라.
어.
거기에 대해서 지금 그 많은 여성분들이 아직도 저런 사람이 있냐, 아직도 저러냐, 야 지금 어느 직장에서 내 술잔 네가 따라라고 잔을 주냐, 아, 그러니까 병을 주냐, 요즘 저렇지 않는다, 좀 구시대적인 사고방식이다라고 해서, 어, 많은 댓글을 달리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정권 초반이니까 여러분들 저런 술자리를 윤석열 대통령께서 만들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자기 술 따르고 옆에 있는 여성분한테 야 내 술 네가 따라라고 술병 줬어봐요.
예. <laughs> 큰일 납니다. 예. 예. 음.
난리 난리 났죠. 난리 난리 났는데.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술 한잔 한다고 그래서 막 그걸 갖고 온갖 무슨 뭐 그, 아, 저 일식집 이름 있잖아요.
네.
일 무슨 거 하는, 일 뭐라고 하던 횟집.
어, 어, 예, 회, 횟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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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서 왜 먹었더니 막 거기가 뭐, 뭐 일본의 뭐 그 잔재에 있는 횟집에서 먹었다느니 온갖 소리를 다, 다 하지 않았습니까?
도열했다고 막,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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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엑스포 관련해서 갔다가, 예.
그런 식으로 했는데 아니 이걸 놓으면은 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거 물고 늘어질 생각을 못 하냐고요.
그러게요. 예. 정말, 정말 지금 국민의힘 분위기가 뭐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예.
백, 백 명 정도의 의원 중에서 지금 각종 압수수색 영장에서 피의자로 막 나오고 있으니 서로 눈치 보기 하면서 나도 뭐 잘못한 게 있나?
음. 예.
나도 없는 게 있나? 그러니까 삼 대 특검 안에는 나도 반드시 걸리는 거 아니야?
아이고.
명태균, 뭐 내란, 김건희 나도 반드시 걸리는 거 아니야? 박혜병 거 걸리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겁만 내고 있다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러다가 자, 여러분들 개헌 저지선이 무너지거나 하면 국회 선진화법이 뭐가 중요합니까?
음.
국회 선진화법 사실 피선거권 박탈 때문에 의원들이 몸싸움에서 못 막는 건데, 아니 이게 만약에 가다가 개헌 저지선이 무너질 것 같다, 우리가 재보궐선거가 많이 열리고 해서 무너질 것 같다 그러면 죄송한데 다음 내 국회의원 내가 한 번 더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예. 음. 없어요.
몸으로 육탄으로 막을 생각을 하던가 해야지. 지금 육탄은, 육탄도 못 막고 손가락도 지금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아, 진짜.
정말 이러다가 또 이러다가 또 전당대회 팔월 중순에 전당대회 시즌이 되면 또 우리 당끼리 또 싸우겠죠.
예.
또 왈가왈부 물어뜯으면서. 지금 정말로 국민의힘 의원들은 좀 각성하고 좀 반성하셔야 됩니다. 네.
이런 거 나오면은 국민의힘 같으면은 벌써 뭐 여자 의원, 남자 의원 뭐 이렇게 스크럼 짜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그 민주당 같으면요.
그럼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라면 그거 흉내내고 패러디한다면서 온갖 그 밈을 쏟아낼 텐데 못해요.
네. 오늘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뭐 현, 얘기를 하던가, 뭐 현장 최고위원회 가가지고 뭐 얘기하던가, 소상공인들의 마음을 가지고 장난치지 마라, 여성분들에게 술병을 주는 문화 만들지 마라, 뭐 이렇게 했을 텐데, <laughs> 네.
예. 아, 이, 뭐 모르겠습니다. 여기 식당의 주인분, 주인인지 일하시는 아주머니인지 모르겠는데 제일 용감하셨던 것 같아요.
예.
입고 나온 티셔츠 보셨어요?
못 봤습니다.
티셔츠를 입었는데 티셔츠에 써있는 말이 You can run, you can't hide예요.
아, 너 도망가거나, 예, 숨지 못, 숨지 못한다.
도망은 갈 수 있지만 숨을 수는 없어. 그걸 딱 입고서는 거기서 서빙을 하더라고요.
아, 야, 야.
그래서 아니 저 일부러 입었을까? 그랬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와, 이제, 이제 아마 대통령 행사에서는, 대통령이 아마 그 이재명이 저러한 그 행사를 많이 갈 건데, 사람들 옷 입는 것까지 <laughs> 이제 아마 체크하지 않을까, 아, 생각이 됩니다.
어. 어. 예. 어. 예, 어쨌든 아, 저 박, 강대규 변호사와 함께 지금 진짜 이재명이 임명한 진짜 말도 안 되는 갑질의 여왕 강선우 장관 후보자에 대한 얘기, 그리고 이재명께, 이재명 대통령께 충성을 다하던 그 변호사들 지금 다들 한 자리씩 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들, 그리고 이재명의 이런 쇼잉들 하나씩 하나씩 좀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예, 아.
어, 이재명 자꾸 보이니까 좀 <laughs> 싫다, 이재명 좀 쓰지 마라 그러는데 이재명과 관련된, 아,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된 소식을 전하는데 이재명 사진 안 쓸 수가 없어서 이렇게 보여드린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강대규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루테인 밀크시슬, 혈행 개선, 노화로 인한 눈 건강, 간 건강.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이 개월분 한 박스에 삼만 원, 육 개월분 세 박스에 팔만 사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면역보감 데일리 스틱 이천이십사 년 건강기능식품 대상. 높은 흡수율, 휴대와 섭취가 간편한 스틱형 팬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삼만 삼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구만 원. 팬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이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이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혈당혈압 콜레스테롤 케어 솔루션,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체지방 감소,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높은 혈압 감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이만 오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육만 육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